자, 이번에는 좀 친박신당? 이른바 친박신당입니다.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. 정두언 전 의원님, 배종찬 인사이트K 연구소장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의님, 뭐 최근에 친박신당? 이거 옛날 들어봤던 얘기 같은데 다시 나오고 있습니다. 이 홍문종 의원이 이제 17일 날 자유한국당을 탈당을 하면서 친박신당이 나오는 것 아니냐, 뭐 이렇게 지금 전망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이 홍문종 의원의 탈당, 이게 뭐 좀 여파가 있을까요? 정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?
저는 뭐 별로 여파 없을 거라고 보는데 친박 신당은 나올 수가 있지만은 과거와 같은 그런 친박 신당은 아니죠.
네.
그러니까 이제 일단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영향력이 과거에 비해서는 형편없이 지금 줄어들었고, 그 예를 들면요, 지난번에 전당대회 때 사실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황교안 후보를 디스했거든요.
네. 네. 그랬었죠. 그랬었죠.
근데 뭐 이 사람은 좀 아니다는 디스 메시지를 보냈는데 전혀 영향을 못 줬어요.
메시지 보냈었죠, 그때?
그런 거로 봐서는 이제 영향력이 과거와 같지 못하고, 그리고 지금 신당을 만드는 게 너무 지금 언론에서 과잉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 네.
홍문종 의원은 이제 개인적으로 어차피 자유한국당에서는 공천을 못 받거든요. 기준이 안 맞거든요.
이미 이제 탈락 리스트에 올라 있는 상황이죠.
예, 예. 그러니까 좀 뭐 이쪽으로 가서 혹시 선거법이라도 개정이 되면은 비례대표 여지도 생기고 등등 하니까 이제 그렇게 간 건데, 그걸 너무 그냥 무슨 뭐 친박신당이니 40, 50명이 쫓아가니 뭐 그렇게 과대 기사를 내는데, 아니 40, 50명이 쫓아가면 그냥 남아서 당대표를 하지. 예?
<laughs> 그러네요, 정말.
네.
따지고 보니까, 그죠?
네.
지금 배 소장님 보면은 40, 50명 얘기도 나오고, 뭐, 그 박지원 의원도 한 20명 해가지고, 뭐, 교섭단체 구성 정도는 할 수 있지 않겠냐, 뭐, 이렇게, 얘기를 전망을 했던데, 배 소장님은 여론조사 전문가로서 이 이른바 이 친박 신당, 이런 부분에 대한 여론의 흐름 같은 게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고 지금 보십니까?
네. 저는 이 움직임이 신당놀이다, 신당될라.
신당 노리다가 쉰당 될라.
신당 될라. 네네.
네.
이 여름철에 음식이 잘 쉬어요.
네.
네. 그래서 저는 신당이라는 건 새롭고 신선해야 되거든요. 굉장히 참신해야 되는 거죠. Korea 사람들이 이런 당이 있었어?
네.
몰랐네. 그럼 내가 지지해야지. 이래야 어떤 정치적인 매력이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. 근데 저는 찻잔 속의 태풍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.
네.
신당이 아니라 유권자의 이미지에서는 반응은 신당이 될 가능성이 높다. 네, 제가 내년에 신입니다. 쓸데없는 이야기군요. 네. 저거 자꾸 미국 배우 찰리 신을 닮았다고 하는데, 네, 연결이 안 되네요.
거기서 또 착안을 또 딱 하셨군요. 아, 그렇게 또 연결이.
네, 그래서 이 찻잔 속에 왜 태풍일 수밖에 없느냐. 첫 번째는 유권자가 혼란이 발생하는 거거든요. 왜냐하면 계속해서 당은 생기는데 정작 어떤 당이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.
네.
그렇다면 대한애국당이라는 것이 태극기 부대 성격 비슷하고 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연민이 강한 정당이라면 그럼 뭐 때문에 신공화당, 공화당으로 바뀌지? 의원 한 명 같다고? 그러니까 유권자들 혼란해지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기성전 지금 여의도 정치는 총선이거든요. 그럼 내년 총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당선인데 당의 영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항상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당 지지율은 후보 당선의 비타민이고 기초 체력인데 지금 이 신공화당이 생겼다고 하더라도 당명을 바꿔서 가장 중요한 것이 지역 기반이 있어야 되는데 어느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거죠.
네. 네.
그다음에 두 번째 세대 기반이 있어야 되는데 어느 세대의 집중적인 지지를 받을 수가 있죠. 그다음에 이념 기반인데 일종의 강한 보수 성향 외에는 어떤 성향이죠.
네.
그러니까 하나도 새로운 게 없는 거거든요.
한계가 있는 거고.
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대의명분인데, 그래서 보면은 지금 바른미래당하고 민주평화당도 지지율이 안 올라가거든요. 이런 판국에 신공화당이 나타났더니 짜자잔 막 지지율이 급상승한다.
음,
그럴 우리가 가능성을 점치는 건 너무 무리수고요. 또 마지막은 대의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앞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공천 못 받을까봐 신공화당 대한애국당으로 이동한다.
음,
이건 대의명분이 안 되거든요. 그럼 역사적 결단을 내리겠습니다. 우리는 정말 현재의 정치를 도저히 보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야만 유권자들이 따라가 줄 수 있는데 지금은 유권자의 혼란, 당선될 수 있는 배경, 그 다음에 대의명분을 보더라도 저는 찻잔 속의 태풍, 신당이 돼야 되는데 신당이 될 가능성이 높다.
음.
이렇게 보십니다.
결국은 이 어떤 본인의 정치적인 입지를 뭐 활로를 어떻게든 찾아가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 정도가 아니겠느냐. 정치적으로 큰 의미를 갖기는 어렵다라는 게 뭐 대체적인 뭐 두 분 말씀 같아요. 근데 이 당을 지금 어쨌든 태극기라고 지칭되는 거기에 기반한 대한애국당을 홍문종 의원이 거기 입당해서 신공화당으로 이름을 바꾼다. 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런 부분들이 정 의원님 이게 뭐 당명을 이렇게 바꾸고 하는 게 과거에도 사례가 있었지만 이게 도움이 됩니까, 여기?
아니, 결국 간판이 이제 있어야지 도움이 되는데, 지금 이제 간판이라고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이제 내세우겠다는 건데, 그게 옛날만 못하다는 걸 아까 말씀드렸고, 그리고 이제 그 득실이 있어요.
네. 네. 득실.
예, 그러니까 이제 소위 말해서 신당, 박근혜 신당 생긴다 그러면 잃는 게 있죠. 지난번에 창원 성산에서 대한애국당이 표차보다 더 많이 가져갔잖아요. 근데 우리가 그것만 보면 안 되고, 그때 바른미래당이 표를 몇 표를 얻었냐 봐야죠.
네네네. 그때 뭐 3.8%인가?
네네.
예, 그 정도.
예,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아주 그런 극우적인 사람들을 정리를 하고, 저 자유한국당이 바른미래당의 어떤 개혁적인 사람들하고 같이 합칠 수만 있다면 얻는 게 더 많은 거죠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황교안 대표 같은 사람들은 잘 정치력을 발휘해서 활용을 해야죠.
문제는 자유한국당에 있는, 뭐, 그렇게 지금 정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이, 뭐, 친박, 과거의 국정농단과 관련된 이런 분들이 또 나갈 생각이 또 그렇게 지금 뭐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요. 눈치 보고 있죠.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 못한 게 뭐냐면, 친박신당이라고 해서 생겨서 이제 뭐 공천 탈락한 사람들이 좀 나갔다고 쳐요.
네.
그 사람들이 지역구에서 당선 한 명도 못 됩니다.
아,
예, 그러니까 이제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어쨌든 쉽지는 않아요.
아,
이제 황교안 대표 입장에서는 총선을 이제 어떤 식으로 정체성을 가지고 갈 것이냐.
예, 예, 예.
근데 이제 저 개인적으로는 그 소위 말해서 박근혜 시절에 간신 노릇을 했던 사람들 있잖아요.
네. 네.
그 정도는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죠. 그래야지 중도층이 다시 시선을 돌리지. 그대로 있으면 누가 시선을 돌리겠어요.
이참에 오히려 황교안 대표로서는 과감하게 그런 부분을 정리하는 것이 더 낫다, 뭐 그런 말씀이신데, 저는 말씀 듣다 보니까 과거에 민국당의 경우가 생각나네요.
네. 네.
그 2000년 총선 때죠.
그렇죠. 네.
그때 그 김윤환 전 대표 등 이른바 그 당시 거물이라고 했던 인물들이 뭐 많이
네.
다 모였죠.
공천 탈락해가지고 다 만들어서 민국당이라고 만들었는데 총선 때 뭐 전멸했지 않습니까?
모여졌죠. 네. 그렇죠.
그냥 지역구에서.
네.
그러니까 만약에 그렇죠.
민망해졌죠. 네.
민망해졌죠. 이렇게 지금 뭐 홍문종 의원 등등등 해서 신공화당을 창당해서 다음번 총선에 나온다고 해도 그와 비슷한 경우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정 의원님은 보고 계십니다.
그럼 신당이 성공하려면은 쭉 우리가 관련된 데이터를 보더라도 신당에 필요한 필요 충분 조건이 있거든요.
네.
첫 번째는 이제 당의 철학이 있어야 되고, 그래야만 아, 이 당은 이래서 필요한 거구나.
네.
이걸 이제 보통 우리가 3P로 이제 저희들은 이제 관련된 컨설팅 보고서를 쓸 때 설명을 드리는데, philosophy가 없는데 이게 일종의 내피셜이 있어야 지지를 해줄 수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죠.
네. 네. 음, 음, 네.
그냥 우리 모였어. 근데 민국당의 이 실패 요인도 뭔가 철학이 있었어야죠.
음, 네.
단순히 반이해창이 아니라.
네.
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인물이거든요. 대선 후보급 인물은 있어야죠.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가 보수 성향이 강력한 이 앞으로 이 정당을 유지해 나가겠다, 끌고 나가겠다 그러면 적어도 대중들의 지지는 받을 수 있는 인물은 있어야 되는 거죠.
음, 네.
인물, 피플. 그다음에 마지막은 정책입니다. 그러니까 대한애국당이 됐던 신공화당의 정책이 박 전 대통령을 석방하라! 이게 당의 정책이 될 수는 없는 겁니다.
음,
당의 정책은 분명히 지금의 경제가 못마땅하고 문재인 대통령의 안보가 못마땅하면 대안 정책이 있어야 되거든요. 적어도 이게 나와야 신당이 성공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. 그 다음에 저는 황교안 대표의 반응은 이제 3단계로 나뉘어진다고 보거든요.
네. 음,
첫 번째로는 혼란스럽죠. 당황스럽죠.
음,
그러니까 황교안 대표로서는 황당이 되는 거죠. 이게 뭐야?
황당해.
내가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왜 나가? 이렇게 되면서 처음에는 황 대표 둥절이 될 겁니다.
음, 네.
황 대표 둥절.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솎아내야 될 사람들이 제발로 나가주는 것이거든요. 중반쯤 되면은 미소가 퍼지는 거죠. 그래, 이제는 사람들이 나를 무조건 하고 박 전 대통령 대행으로 여기지 않겠지. 이런 이미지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.
네.
어차피 해야 될 일. 근데 후반부로 가면은 파안대소하겠죠.
파안대소.
잘 됐다. 이제는 중도 무당층으로 외연을 확대할 수 있겠구나. 그동안 이 마지막 의구심을 떨치지 못했던 자영업층이나 가정주부층도 우리 쪽으로 오겠구나. 저는 그래서 총선 대표가 아니라 황교안 대표의 목적지는 대선이거든요. 그러면 오히려 더 반길 수가 있는 거죠. 차라리 잘 나갔네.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이런 반응이 나온다 그러면 적어도 저는 이 신당이 성공 조건을 못 갖추고 있다. 그리고 홍문종 의원 또 조원진 대표가 공동대표가 되는 어쨌든 간에 당명만 바꾼다고 해결될 일은 아니거든요.
음.
분명히 성공 조건을 갖춰야 되겠죠. 네.
중요한 게 한 가지 빠진 거 아니에요, 거기?
고맙습니다.
돈이 빠졌지 않습니까? 돈.
돈이네요. 아유.
근데 뭐 대한애국당은 제가 듣기에는 또 열성적인 그 지지자들이 있어서 나름 자금력이 있는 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
그러면 네.
어쨌든 이 홍문종 의원의 탈당, 그리고 신공화당으로 상징되는 이 친박신당의 출현 가능성, 그것이 얼마나 또 정치적인 어떤 파장과 힘을 가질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 대체적으로 어쨌든 좀 상당히 불투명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